범행 시각이 형량에 영향을 줄 수 있나요? 범행 시각은 단순한 시간 정보로 보일 수 있으나 법원은 이를 범행의 계획성, 사회적 위험성, 피해자의 방어 가능성 등을 판단하는 요소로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심야나 새벽 시간대 범행은 피해자가 방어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평가되어 가중사유로 작용할 수 있고, 영유아나 고령자가 취약한 시간대라면 더욱 불리하게 평가됩니다. 반대로 긴급피난적 상황이나 우발적 갈등 중 낮 시간대 발생처럼 위험성이 낮은 상황이라면 양형에서 일부 참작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로서는 사건 초기부터 씨씨티비, 목격자 진술, 통신 기록 등을 확보해 범행 시각이 가지는 맥락을 분석하고 계획적 범행이 아님을 입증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특히 공소사실에서 시간대와 관련된 과장이 있는지 혹은 피해자 진술과 시간 정보가 불일치하는 부분이 있는지 세밀히 검토해 반박 자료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시간적 요소 분석은 단순 사실 확인을 넘어 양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 법률 전략을 세워 대응해야 합니다.